갤럭시워치6 구입한 지도 거의 한 2주가 지났습니다. 우선 사용해본 소감은 진짜 마음에 듭니다. 우선은 뭐 성능이 좋아지거나 더 좋아진 기능이 특별히 있는 것은 아닌데, 우선은 가장 마음에 드는 것은 바로 디자인입니다. 디자인이 굉장히 괜찮고요. 오랜만에 만져봐도 굉장히 익숙한 이 물리 베젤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우선 디자인은 정말 예쁜 것 같아요. 비싼 시계가 아니더라도 뭔가 어떠한 패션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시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다시 이 워치 영상을 찍은 이유는 워치6 사전예약 혜택으로 구입한 D버클 하이브리드 비건 레더 스트랩, 되게 어렵네. 새로운 스트랩을 한번 교체해보려고 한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바로 오늘 도착한 사은품인데요. 저는 사전예약 혜택으로 어떤 것을 구입할까 굉장히 고민을 했습니다. 근데 다양한 그런 품목들이 있었지만 뭐 어떤 것을 구입하더라도 제가 더 오버차지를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D버클 하이브리드 에코 레더밴드 하나 하고, 그리고 그 9,900원짜리 체중계를 하나 구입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제가 추가적인 비용이 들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이렇게 사전예약 혜택에 구매를 진행하였습니다. D버클 하이브리드 에코 레더밴드 뜯어볼게요. 설명서 볼 필요 없겠죠. 우선은 색깔은 굉장히 캐주얼적으로도 어울릴 만한 카멜 색상으로 구입했습니다. 제품 이름만큼이나 그 하이브리드 에코 레더잖아요. 그래서 기본 스트랩과 마찬가지로 겉은 가죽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뭐 이런 실리콘 밴드의 형태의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똑같이 이 스트랩을 교체하기 용이한 원터치 스트랩입니다. 이 제품의 특징은 뭐냐면은 바로 D버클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착용할 때 굉장히 편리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편리하죠. 뭐 설치 방법도 뭐 어렵진 않을 겁니다. 기존에 이 D버클 형식의 스트랩을 착용하셨던 분이시라면 굉장히 익숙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 한쪽 편에다가 이렇게 어느 정도 고정을 시켜준 후에 이렇게 픽스를 해줍니다. 나머지는 동일하죠. 원터치 빼고 이렇게 눌러주고 이렇게 착용해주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정말 전작과 비교해서 아이고, 이러면 안 됩니다. 아무튼 전작과 비교해서 이 스트랩 교체가 굉장히 간편해졌죠. 네, 이러면 안 돼요. 간편해졌죠. 아이씨, 뭐야? 뭐야? 간편해진 거 맞아? 이게 잘, 뭐야 이거.
<laughs> 참. 네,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자, 확실히 고정이 된 것 같아서 한번 착용해 볼게요. 우선은 제가 임시로 사이즈를 고정한 거라서 정말 저한테 맞는 실제 사이즈에 맞게 조정을 해줘야죠. 한 이 정도 내려서, 네, 이렇게 아주 편리하죠. 아주 편리합니다. 기본 스트랩은 사실 착용할 때 이렇게 벨트를 매줘야 돼가지고 굉장히 불편했고, 또 항상 이게 헐겁게 이탈이 돼가지고 항상 이런 식으로 시계를 착용했었거든요. 근데 이 디버클은 그런 거 없이 항상 모양새도 동일하고 탈착이 매우 간편하다는 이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색깔도 굉장히 예상했던 것보다 정말 더 예쁩니다. 고급스러워요, 아주. 저는 정말 이 디버클 하이브리드 레더 밴드를 구입하실 거면은 이 카멜 색상 한번 구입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실 네이비 색상과 굉장히 고민을 했었는데 그래도 카멜 실물을 보니까 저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사전예약 혜택으로 이 스트랩을 추가 구입하시거나 또는 뭐 추가적으로 스트랩을 구입하시는 분들에게 한번 이 영상을 한번 참고하셔서 구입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